비트컴퓨터 적으셨어요. 매수가 6,310원, 비중 20% 들고 계십니다. 사연도 있어요. 좀 더 가지고 가도 될지 궁금합니다. 늘 좋은 말씀 새겨듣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 하셨습니다. 비트컴퓨터 비대면 진료 관련 주죠. 매수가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.
네. <clears throat> 지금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5,000원 밑에서부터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뭐 정부에서 이 비대면 진료 개정안들을 좀 발표를 예정에 있고, 그리고 시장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수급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좀 보여집니다. 사실 이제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료정보 사업 뭐 대장주 역할을 좀 하고 있지만, 이제 어제 같은 경우 또 인성정보가 먼저 좀 슈팅을 좀 보여줬어요. 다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고 있지만 좀 쉬어가는 이런 모습이지만, 최근 들어서는 계속 상승을 하면서 윗꼬리를 계속 좀 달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고점에 대한 매물들을 소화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만간 이런 개정안이 좀 발표가 되고, 만약에 이 비대면 진료들이 사업이 좀 시행이 된다고 하면 이런 부분에서는 비트컴퓨터의 성장은 꾸준히 진행이 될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. 아무래도 이제 이런 비대면 진료 같은 경우에는 초진 환자는 말고 재진 환자 같은 경우 아무래도 이제 비대면 진료를 통해 가지고 약 처방을 받는다던가, 그리고 기존에 이제 질병에 대한 이제 경과 이런 부분들까지도 비대면 진료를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이제 아무래도 환자 혹은 이 비트컴퓨터 회사 측에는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지켜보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앞으로 추가적으로 갈 거냐 말 거냐가 굉장히 좀 중요한데, 우리가 이제 코로나를 한번 좀 겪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병이 도래한다라고 했었을 시에 어느 정도 이런 비대면 진료가 좀 익숙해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추가적인 성장 충분히 가능하다고 좀 보여집니다. 사실 이제 6,310원에 또 이제 매수가기 때문에 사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6,500원이 넘는 자리까지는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좀 밀린다고 하더라도 크게 뭐 걱정할 자리는 아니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 고점 부근이죠. 어제 이제 매물을 조금 돌파를 해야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6,600원 자리까지 다시 한번 재차 이제 매수가 좀 진행이 되는지 여부 판단하시면 좀 될 것 같아서 목표가는 일단 단기적으로 6,600원 라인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5,500원 진행을 하면서 매매 전략 짜시면 도움되실 거라고 판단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좀 그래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. 비대면 진료 관련해서 진료 대상자를 확대하려는 정부 움직임이 계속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그래도 좀 짧게 잡아주신 편이네요. 6,600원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5,500원 손절가도 확인해 주셨습니다.